전남의 한 아파트에서 택배기사에게 매달 오천 원의 통행세를 부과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갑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보배드림에 글을 올린 입주민 A씨는 입주자 대표회의 주도로 택배기사가 공동현관에 출입하려면 매달 이용료를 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아파트에서 출입카드키 비용을 받는 경우는 있지만 매달 추가 요금을 내라는 건 과도하다는 지적입니다. A씨가 관리사무소에 항의했지만 돌아온 답은 대표회의 결정이므로 어쩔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A씨는 택배는 입주민을 위한 서비스인데 기사에게 부담을 지우는 건 명백한 갑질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누리꾼들 역시 음식 배달 기사도 돈 내야 하냐, 배송 거부하고 경비실에 두라는 등 비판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각에서는 입주민 대표회의가 권한을 넘어선 결정이라는 지적도 나오면서 논란은 더 확산될 전망입니다. 전문가는 사회적 비난이 커질수록 해당 아파트 역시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